자, 템 저그. 상대방은 이제 팔 승 오 패의 이제 승률이 꽤 오십 퍼센트 이상이죠. 적으로 한번 약간 옛날 스타일로 가볼까요? 옛날 스타일? 사우론 조그 스타일? 옛날 스타일 먹히려나? 옛날 스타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저번에 했던 거 말고, 저번에는 이제 삼 센티미터 드랍이고, 옛날 스타일이 뭐냐면 옛날에 이제 조용호, 나경보 시절에 어, 그들이 하던 플레이가 있거든요. Only 히드라. 네, only 히드라인데 업그레이드를 히드라를 좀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세요. 히드라가 엄청 세. 옛날 스타일. 한 이십칠 년 전 빌드거든요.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쯤에 나오던 그런 전략이거든요. 그게 통하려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에서 뮤타를 쓰면은 제가 유리하긴 한데, 일단은 어? 상대방 뭐야? 건물이 어디다 지은 거지? 자, 이십칠 년 전 전략이 먹힐까요? 혹시? 건물이 어디 갔을까? 어? 아, 사기맵이네. 아, 나 가스 없는데요? 아, 나 이거 가스 소진돼 있고 이원씩은 캘 수 있고요. 아, 사기맵이고요. 이게 열두 시, 열두 시 쪽이 아마 무한맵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원씩은 캘 수 있거든요? 가스 이원씩은 캘 수 있어요, 이거. 소진은 됐는데, 그렇게 이원씩 캘 수 있겠죠? 이 가스가 소진된 상태라 일단은 열두 시 사기맵인가? <laughs> 상대 진짜 염치 없네요. 아니야. 그렇다고.
야, 여긴 또 왜 이렇게 생겼냐? 너 잘났다고. 너 잘났다고. 자, 가스가 지금 이 원씩 먹고 있거든요? 가스가 다 소진된 상태라 열두 시가 아마 사기, 사기맵의 근원지지 않을까? 아, 아닌가? 뭐지? 어떤 사기맵이지 그러면 이거는? 자, 이제 가스 오십 원 모았고요. 아, 이거 가스 빨리 캐야겠다. 이, 이 원이라도 빨리 많이 먹어야지. 아, 이 맵은 또 처음인데. 여기도 소진돼 있고. 뭐지? 아, 뭐야, 이거 섬이 아니야? 열한 시 먹고 있나, 설마? 어, 아, 여기 내가 먹으면 되잖아. 잘못 팠나? 사기맵인 줄 알고. 아, 여기 길이 있네요. 여러분, 여기 길이 있어요. 일단 lair 땡겨줘야 되겠고요. 이거 뭐야, 이거. 사기맵인지 모르고 팠나, 진짜? 야, 씨, 언제부터 지은 거야, 저, 저거들.
야, 여기 아는 거 보니까 뭐야 이 친구. 어, 마린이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 같지? 아까 분명 한 마리 있지 않았나요, 여러분? 뭐야? 랜능크야 뭐야? 아, 말린다 말려. 다섯 시면 어떻게 사수하면은 이길 것 같긴 한데 이거. 어, 이기나? 오, 다섯 시를 어떻게 알아? 사기맵 해고 졌네요 상대방. 네, 극찬 받았고요. 다섯 시를 알아차릴지 몰라, 몰랐나 보네요. 네. 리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들어 놓고 <laughs> 본인이 당해버렸어. 사기맵 활용을 제가 해버렸네요.
일단은 본인 기지도 소진된 거는 확실해요. 똑같고요. 아, 이게 다섯 시를 이제 제가 알아차릴지 몰랐나 보네. 몰래 본인이 이제 먹으려 했는데, 음, 본인도 약간 리스크를 안고 일단 플레이를 하긴 했습니다. 여섯 시 나왔으면 바로 먹었겠다. 그죠? 아, 이거 바로 뛰었구나. 바로 이 수상, 수상하니까 저도 사기맵 one day two day 당한 게 아니니까 여기 가본 거거든요. <laughs> 야, 이거 완전 빨무, 빨무처럼 돼 있네. 아, 여기서 엄청 모았구나. 네, 이 맵을 아니까 <laughs> 마린이 이리로 걸어서 왔어. 아니, 근데 여기 먹은 건 어떻게 알고 또 마린이 오-, 먼저 오지? 일꾼이 오는 것도 아니고? 몇 회까지 있나? <laughs> 참 신기하네. 어떻게 알았지? 자, 다섯 시에 성큰 지었고, 자, 막아줬고요. 상대방도 이제 가스가 없어요, 거의. 이원씩 캐기 때문에. 그래서 only marine으로 마린 대 저글링 싸움이 나왔고, 다섯 시가 막히니까 갑자기 이제 극찬이 <laughs> 죄송합니다. 다섯 시를 어떻게 알아? <laughs> 네. 본인 사기맵 인증하는 저런 채팅이었고요.